안녕하세요. 이야기 드라마 치료 연구소 이드치연구소 지경주입니다. 심리극과 안정화 치료, 심리극 진행을 방해받을 경우 혼잣말 산책, 이렇게 세 가지를 묶어서 이 내용으로 이천이십사 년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오늘 설명할 것은 흥분 및 공격 행동 환자에 대한 예방과 대처, 안정화 치료 매뉴얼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책의 내용도 같이 엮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치료자가 흥분 환자와의 상호작용을 통해 점진적으로 진정하도록 돕는 일련의 과정이다. 어떤 자극을 받아서 감정이 격해지거나 신경이 날카로워지면 우리는 이런 모습을 흥분 상태다 정의할 수 있고요. 다양한 생물학적 및 심리사회적 원인으로 인해 발생한 지각, 정서, 인지, 신체 반응, 행동 영역의 복합적인 불안정 상태를 흥분이라고 얘기하기도 합니다. 흥분한 내담자 모두를 공격적인 사람으로 간주하는 것은 조심해야 된다라는 것이 저의 관점입니다. 내담자의 흥분은 자기 주장일 수도 있고 나름대로의 감정 표현일 수도 있다라고 봅니다. 내담자가 흥분한 것은 그 상황에서 최선의 선택일 수도 있다라고 보는 관점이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담자의 흥분은 풀리지 않은 마음의 실타래일 수도 있다. 심리극의 경우는 풀리지 않은 마음의 실타래를 다뤄주기에 괜찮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내담자의 흥분은 회복과 성장의 과정일 수도 있습니다. 내담자의 흥분은 상대적으로 의미 있는 표현일 수도 있다. 보여줬으니까 흥분에 개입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표현 안 한 것보다는 표현하는 게 더 의미가 있다. 이렇게 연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내담자의 흥분은 내담자의 외부, 주로는 환경, 환경의 문제를 알리는 신호일 수도 있고요. 혹은 내부, 내면의 문제를 우리한테 알리는 걸 수도 있다라고 보는 겁니다. 흥분하게 되면 뇌는 이성적인 생각과 감각 처리를 잘하지 못합니다. 흥분하면 지각이 민감해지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이 언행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흥분하면 정서가 불안정해지면서 강한 불안과 분노에 휩싸이기 쉽기 때문에 공감과 지지를 통한 정서적 안정이 우선입니다. 흥분하면 인지가 제한되기 때문에 의사소통이라든지 기억이라든지 사고의 유연성과 논리성, 문제 해결 능력의 저하가 발생합니다.
흥분하면 독특한 신체 반응이 감지되기 때문에 거친 호흡, 심계항진, 손떨림이 관찰될 수가 있어서 그럴 때는 신체 반응에 대한 개입을 해줌으로써 몸 건강이 마음 건강으로 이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흥분하게 되면 독특한 행동이 관찰되기 때문에 목적 없는 반복 행동이 보인다면 공격 시도로 오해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럴 땐 차분하게 내담자의 언어적 표현을 도우면서 소통을 시도해 보기를 권합니다. 흥분의 진행 과정을 두 가지 관점에서 이해를 해야 된다. 단계적으로 진행된다라고 이해하고 그 다음에 여러 스트레스 요인들의 복합작용으로 흥분의 진행 과정이 일어난다. 두 가지 관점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내담자의 진정이 보장되지 않으면 심리극 참석이 불가합니다. 다섯 가지를 고려해서 안정화 치료를 한다. 조기 개입과 흥분 조절 배우기에 심리극이 잘 연결이 됩니다. 지경주라는 정신건강사회복지사가 안정화 치료에 투입이 될 때는 조기 개입, 흥분 조절 배우기 두 가지로 제가 투입이 되고 사회기술 훈련, 이야기치료, 심리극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안정화를 돕는 거죠. 제 생각에는 조기 개입과 흥분 조절 배우기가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고 내담자가 조기 개입과 흥분 조절 배우기를 잘 활용한다면 당연히 신속한 진정, 안전한 진정, 트라우마 최소화에 의미 있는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생각합니다. 진정 과정의 단계, 흥분 전 단계가 있고 흥분 단계가 있고 흥분 후 단계가 있다라고 했을 때 흥분 전 단계는 심리극을 적용하기가 좋습니다. 흥분 단계에서는 심리극 적용이 불가합니다. 당장 지금 흥분을 가라앉혀야 되거든요. 이런 상황에선 심리극을 하기가 할 수가 없죠. 아예. 심리극은 안정화 치료에서 아무 때나 적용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심리극에서도요, 내담자의 선택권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심리극 선택 전과 심리극 선택 후로 구분해서 적용할 수 있는데, 심리극 선택 전의 경우는 내담자가 심리극을 통해 도움받고 싶어요. 그러면 심리극을 선택하는 거죠.
제가 왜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냐면 어느 정도 선까지 자기 표현을 하고 자기 감정을 심리극 안에서 표현하느냐는 내담자한테 선택권을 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표현하는지에 대한 강도와 정도는 내담자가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게 저는 의미가 있다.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시행 여부는 할지 말지입니다. 그래서 내담자가 심리극 하고 싶지 않다라고 그러면, 그러면 내담자는 심리극에 참석 안 하면 되는 거고요. 내담자가 선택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오늘은 심리극 할 기분이 아니에요라면 그건 존중해 줘야 됩니다. 아니야, 해야 돼. 강제로 할 필요 없죠. 내담자가 자꾸 하기 싫다는데 억지로 끌고 오면 그 스트레스까지 제가 감당해야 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시행 여부도 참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안정화 치료를 위한 분리작업, 안정화 치료를 반영한 심리극에서도 분리 작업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치료자의 태도, 이거는 늘 제가 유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정화 치료를 반영한 심리극에서도 치료자의 태도가 중요하다. 이게 지금 안정화 치료를 위한 치료자의 태도라고 제목을 붙였지만은 심리극에 임하는 진행자, 보조자의 태도라고 얘기해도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이드치연구소 좋아요 구독 부탁해요.
심리극 기법 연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중자 기법을 활용해서 갈등을 다루어 보는 겁니다. 심리극의 안정화 치료를 반영할 경우는 이중자 기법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하자, 하지 말자. 두 가지 갈등이 있는 거죠. 장단점을 검토하는 이중자 기법도 쓸 수 있습니다. 이해할 수 있다, 이해할 수 없다. 두 마음으로 나누어서 이중자 기법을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빈의자 기법을 활용한 다루기, 갈등 다루기 있는데, 빈의자에 나를 열받게 하는 그 사람이 앉아있다라고 해서 진행해 볼 수도 있고, 혹은 빈의자에 앉아있는 지금 이 순간에 내 자신에게 말을 걸어볼 수도 있고, 빈의자에 앉아있는 특정 과거의 내 자신을 설정하고 진행할 수도 있고, 혹은 분노를 마치 사람인 것처럼 의인화 기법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빈의자에 지금 분노의 감정이 앉아있다라고 상상하고 한번 우리 연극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빈의자 기법을 활용해서 감정을 다뤄볼 수도 있습니다. 빈의자에 앉아있는 그 사람을 향한 나의 감정을 표현해 볼 수도 있죠. 빈의자에 앉아있는 지금 이 순간 내 자신을 향한 감정을 표현할 수도 있고, 빈의자에 앉아있는 과거의 내 자신을 향한 감정을 표현할 수도 있고, 빈 의자에 앉아있는 특정 감정에 대해서 말할 수도 있습니다. 빈 의자 기법은 그냥 빈 의자를 향해 말할 수도 있죠. 그 누군가가 앉아있다라고 생각하고 말할 수도 있고, 역할 바꾸기를 통해서 주인공이 직접 그 사람이 되어보거나 과거의 내 자신이 되어보거나 특정 감정이 되어서 빈 의자에서 역할 바꾸기를 이용해서 주인공이 빈 의자에 앉아서 그 역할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내 몸과 대화하기, 저는 신체와 대화, 신체와의 대화 이렇게도 얘기를 합니다. 내 몸과 가상의 대화를 해보는 겁니다. 사실 내 몸이 말을 할 수는 없죠. 입이 달린 건 아니니까. 주인공이 일 인 이 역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몸과 가상의 대화를 통해서 감정 변화를 인지하는지 그 여부를 확인해 볼 수도 있고, 감정 변화에 따른 내 몸의 상태를 대화를 통해서 점검해 볼 수도 있고, 내 몸의 입장을 내 자신이 직접 표현해 보고 이해해 보는 시간을 가질 수도 있습니다. 저는 내 몸과 대화하게 할 때는 주인공이 직접 몸의 역할을 수행하도록 합니다. 이거는요, 빈의자 기법과 비슷한데, 내가 저 의자에 내 몸이 앉아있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그냥 하고 싶은 말 쭉 하는 걸로 진행할 수도 있고, 혹은 내가 내 몸에 맞은편 의자에 앉아가지고 하고 싶은 말을 그냥 일방적으로 쭉 하게 할 수도 있고요. 혹은 주인공이 주인공 의자와 맞은편에 내 몸의 의자, 이 두 의자를 혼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거는 오토드라마라고 얘기를 하는데, 혼자서 일 인 이 역을 하면서 대화하듯이 진행을 해볼 수도 있습니다. 이게 더 효과를 보려면 사전 교육을 하기도 합니다. 과거의 분노 상황을 조금 길게 다루어 볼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때는 do, undo, redo를 적용해서 진행합니다. 분노 다루기 연습을 할 수가 있습니다. 행동화, 사회기술 훈련의 경우는요, 전 단계적으로 설정하고 진행을 합니다. 치료 환경에서 분노를 다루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처는 Show and Tell 사이코드라마라고 제가 즐겨보는 심리극 참고서가 있습니다. 이드치연구소 유튜브 채널에 있는 영상 중에서 사이코드라마 바타카 특집이라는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 뒷부분에 소개를 하기도 했습니다.
이드치연구소 지경주가 몸과 마음의 안정을 위해 많이 활용해왔고 권유해온 것은 심호흡입니다. 광고하겠습니다. 장기적인 안목으로 안정적인 심리극 도입을 원하는 병원이나 전공의를 심리극 연출가로 세우기 원하는 병원이 있다면 딱 일 년만 주 일 회 세 시간 저에게 맡겨주십시오. 정신건강 전문요원 지경주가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쌓아온 심리극 경험과 지식을 최대한 발휘하여 도움되고 싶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